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대구와 경북에는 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흐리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함이 감돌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작은 우산을 챙겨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부터 대구와 그 밖의 경북에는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까지 경북 중북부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대구와 그 밖의 경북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은 내일 오전에는 비가 대부분 그치겠고요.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는 내일 밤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어있는 곳이 있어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수요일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오 도, 안동은 십사 도, 포항은 십팔 도로 어제보다 다소 낮게 출발합니다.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 안팎 예상되고요. 이번 주 계속해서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다만 점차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강해져 건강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또 한 차례 가을비가 예상되고요. 비가 그치고 일요일부터 아침 기온이 급격히 낮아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올 초 경북 대형 산불로 송이가 많이 나는 영덕에도 산지 육십 퍼센트가 불에 타버렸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송이 구경도 못하겠다는 걱정이 컸는데 갑자기 산지에서 송이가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찌 된 일인지 장성훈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국내 최대 송이 산지인 경북 영덕군의 야산. 소나무 아래를 따라 가을 진미 송이가 귀한 자태를 뽐내며 솟아올랐습니다. 조심스럽게 들어올리자 큼지막한 몸통을 드러냅니다. 며칠 전 한 차례 채취한 곳인데도 최근 잦은 비에 선선한 날씨까지 계속되면서 금세 다시 올라온 겁니다.
상태는 지금 아주 좀 원래 양호해요. 작년에는 이 뭡니까 그 저 많이 파묻고 이 벌기가 많이 날아가더라는데 오늘 비가 늦게 좀 와줘 갖고.
올 초 대형 산불이 송이산의 육십 퍼센트를 삼켜버린 영덕군. 당초 송이 구경이 힘들 거란 우려가 컸지만 송이를 되살린 건 이례적인 가을비였습니다. 추석 때는 비가 잘 오지 않지만 이번 비가 토양 온도를 송이 생육의 최적인 이십 도 안팎으로 유지시켰기 때문입니다.
불이 나는 곳은 안 나지만은 지금 불이 나지 않는 곳은 작년 배로 나요. 송이 재질도 좋고.
남은 생산기간 날씨만 받쳐주면 지난해 생산량 십오 톤도 넘어설 것이란 기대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사십 퍼센트에 있는 산에서 지금 송이를 생산하고 있는데 작년에 그 우리 전체 영덕군의 생산량만큼은 될 것으로.
올해는 전국적으로 송이 생산량이 늘면서 일 등급 공판 가격이 지난해보다 낮은 삼사십만 원대로 떨어져 어느 해보다 송이를 맛보기에 부담이 줄었습니다.
산불 나가지고 안 나는 줄 알았는데 뭐 예상 밖으로 많이 나오고 물건도 좋으네요. 보니까 가격도 저렴합니다.
산불 피해로 생산량이 줄어들까 마음이 무거웠던 농가의 표정도 한층 밝아졌습니다. MBC NEWS 장성훈입니다.
포항의 농산물 수출액이 지난 이천십구 년 사십억 원에서 지난해 팔십구억 원으로 오 년 사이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수출 시장도 일본, 미국, 캐나다 세 개국에서 현재 스물두 개국으로 확대됐고 품목도 쌀과 토마토 두 종에서 딸기, 시금치, 부추 등 열여덟 종으로 다양화됐습니다. 포항시는 수출 전문가를 영입하고 현지 홍보 판촉 활동을 강화해 올해 팔월까지 수출액이 지난해와 같은 팔십구억 원을 달성했다며 이천삼십오 년에는 오백억 원 수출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경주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동국대 경주병원을 중심으로 한 APEC 응급의료 시스템이 완비됐습니다. APEC 준비지원단도 전국 스물아홉 개 협력병원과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이동병원 설치와 응급 헬기 배치 등 막바지 준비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주 APEC 정상회의를 위해 동국대 경주병원에 만들어진 브이아이피 전용 병동입니다. APEC 정상회의에 참가한 세계 정상들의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열여덟 개 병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구십이억의 예산이 투입돼 응급실도 권역응급센터 수준의 시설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공기전파 감염병 환자를 위한 음압병실이 새롭게 만들어졌고 심정지 환자를 위한 체외막 산소 공급 장치인 에크모 등 열일곱 종의 장비를 새롭게 도입했습니다.
이제 외국인 환자가 왔을 때 fast track 시스템으로 그분들은 빠른 진단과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시스템을 마련을 했고요. 또 내과계, 외과계 모두 이십사 시간 제가 대응할 수 있게끔 인력을 보강을 했습니다.
또 APEC 준비지원단은 서울대병원과 경북대병원 등 전국 스물아홉 개 대형 병원이 참여하는 협력 네트워크를 구성했습니다.
이 밖에도 APEC 정상회의장 주변에 중앙응급의료센터의 이동병원과 세 곳의 현장 진료소를 설치해 운영하고 응급이송 헬기도 상시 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단계별 진료와 이송 체계를 마련하였고 응급 환자가 발생하면 바로 진료와 처치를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구급차 오십육 대와 이동형 병원, 응급 헬기 등 배치해서 이십사 시간 빈틈없는 대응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십일 개국 세계 정상과 이만여 명의 관계자가 경주를 찾는 만큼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응급의료 시스템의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MBC NEWS 김형일입니다.
임미애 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은 어제 보도자료를 내고 스물한 개국 정상이 모이는 자리에 혐오를 전시할 수는 없다며 혐중 선동을 끊어내고 대한민국 국익과 경북의 품격을 지키자고 주장했습니다. 임 의원은 또 경북 곳곳에서 혐중 문구가 적힌 현수막이 무분별하게 게시되고 있다며 혐중 현수막을 즉각 철거하고 또 다른 혐오를 조장하는 모든 행위를 중단하자고 촉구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이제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특히 수험생들이 크게 늘면서 경쟁률이 더 높아질 전망인데요. 전문가들은 남은 한 달 단순 실력 향상보다 전략적인 마무리가 합격을 결정지을 거라고 조언합니다. 신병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대입 수능 수험생은 작년보다 삼만 천여 명 정도 늘어난 오십오만 사천여 명입니다. 이천칠 년에 태어난 황금 돼지띠 수험생이 크게 늘어난 때문입니다. N수생 수도 전체 수험생 가운데 삼분의 일인 십팔만여 명으로 역대 가장 많습니다. 대입 수능의 난이도는 구월 모의평가와 비슷한 균형 잡힌 난이도가 예상됩니다.
수험생들은 국어와 수학은 구월 모의평가 수준의 난이도에 근접하게, 영어는 구월 모의평가보다는 다소 쉬워질 수 있다는 예상을 하고 남은 기간 학습 수준을 조정하는 것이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초고난도 킬러 문항은 배제되지만 중상난도 문항을 통해 변별력을 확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상위권의 경우 수능 최저 점수를 맞추는지 여부가 당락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른바 사탐런 현상이 가장 큰 변수로 꼽힙니다.
의학 계열 이런 지원자들은 아마 그 과탐 응시자가 줄었기 때문에 대부분 그 과학 탐구를 선택하고 있는 학생들이라 아마 수능 최저 충족 여부가 수시 합격의 핵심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 달밖에 남지 않은 기간 수험생들은 공부하는 양보다 질에 집중해야 합니다. 유월과 구월 모의평가 문제를 다시 풀어보고 오답 노트 등을 활용해 자신의 취약한 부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실제 수능시험처럼 풀어보는 연습을 통해 실전 감각을 익혀야 합니다.
남은 삼십 일은 새로운 유형 학습보다는 개념 완성도와 실수 줄이기에 집중하는 것이 효율적이며 실전 모의고사는 점수 자체보다는 감점 원인을 진단하고 보완하는 데 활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위권의 경우 기본 문항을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통해 실수를 최소화하고 고난도 문항을 풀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중위권은 아는 문제를 실수로 틀리는 경우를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위권은 핵심 개념만 알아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중심으로 맞힐 수 있는 문제부터 확실히 해결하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남은 기간은 얼마 안 되지만 매일 꾸준히 해낼 수 있는 목표를 세우고 끝까지 실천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리한 학습 계획을 세우거나 갑자기 수면 시간을 줄이는 것은 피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MBC NEWS 신병철입니다.
체험 중심의 수학교육을 지원하는 경북교육청 수학문화관이 어제 포항시 용흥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수학문화관은 학생과 교사, 학부모를 위한 교육 연수 공간과 수학 관련 다양한 전시 체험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수학 원리를 능동적으로 탐구할 수 있도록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체험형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소멸 위기에 직면한 농어촌을 살리기 위해 기본소득을 보장해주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을 정부가 내년부터 시작합니다. 조건 없이 모든 국민에게 매달 십오만 원씩 지원하는 건데 초고령화에다 전국적으로도 낙후도가 심한 경북 북부 군지역은 시범지역 선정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영양, 청송, 봉화, 이른바 비와이씨 세 지역을 비롯해 전국적으로도 마흔아홉 개 군이 선정했는데 오는 이십 일 시범지역 여섯 곳이 최종 결정됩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울릉을 제외하고 전국에서 가장 적은 인구 만 오천여 명, 고령화율 사십삼 점 구 퍼센트, 영양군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지역 영양군이 최적지다, 최적지다, 최적지다.
인구 이만 칠천 명, 고령화율 사십삼 점 육 퍼센트. 봉화군은 주민이 직접 나서 농어촌 기본소득 군민추진운동본부까지 구성했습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우리 마을의 새로운 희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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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화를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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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내자.
정부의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공모 마감 결과 대상인 인구 감소 군 지역 예순아홉 곳 중 마흔네 개 군이 신청해 팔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경북에선 대상인 열 개 군 중 영덕, 청도, 성주, 울진을 제외한 여섯 개 군이 신청했습니다. 특히 대표적인 소멸 위기 지역인 봉화, 영양, 청송, 이른바 비와이씨 지역은 시범사업 선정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우리 영양군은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의 벼랑 끝에 서 있는 그런 시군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이 군 생존의 마지막 기회라는 간절함으로.
기본소득은 시범사업 기간인 내년부터 이 년간 모든 군민에게 일 인당 매달 십오만 원씩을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재원은 국비 사십 퍼센트에 지방비가 육십 퍼센트, 경북의 경우는 도비가 십팔 퍼센트에 불과하고 군비는 사십이 퍼센트로 커서 안 그래도 열악한 군 지역의 부담이 상당합니다. 그런데도 영양군은 기존 농민수당 지급분 오만 원을 군비로 대체해 매달 이십만 원을, 봉화군은 이만 원을 더해 매달 십칠만 원을 기본소득으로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봉화군 전체 예산의 약 사 퍼센트인 매년 이백구십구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이 소요되지만 그만큼 국민의 삶을 바꾸는.
농식품부는 서류 평가를 거쳐 십육 일 이 배수로 추리고 오는 이십 일 시범지역 여섯 개 군을 최종적으로 선정해 발표할 계획입니다. MBC NEWS 이정희입니다.
포항 촉발지진 손해배상 상고심에서 대법원 심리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상고심에서 기록 접수 후 넉 달 이내 사건을 간이 절차로 기각할 수 있는 심리 불속행 기각이 지난 십일 일로 지나면서 대법원은 조만간 지진 원인과 국가 책임 범위, 손해배상 기준 등 사건 본질에 대한 실질적인 법리 검토에 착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포항시는 대구고법 항소심 패소 이후 시민 불안을 최소화하기 위해 공익소송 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대법관 출신 변호사를 추가로 선임해 상고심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범죄 조직의 고문당해 숨진 예천 출신 대학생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이 숨진 학생의 통장에서 수천만 원이 인출된 정황을 확인하고 자금 흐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경북경찰청 등에 따르면 대포 통장으로 이용됐던 대학생 박모 씨의 통장에서 일억 원 이하의 자금이 인출됐습니다. 경찰은 박 씨를 캄보디아로 유인한 혐의로 구속된 대포통장 모집책 외에도 자금 인출에 연루된 사람이 더 있는 것으로 보고 돈이 누구에게로 흘러갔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포항 지열발전 부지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한 심부 지진계가 다시 설치됩니다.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과 희송지오텍은 이천십칠 년 포항 촉발지진 발생 이후 지열발전 부지 내에 심부 지진계와 지하수위 관측 장비 각각 세 개, 지표 지진계 한 개 등을 설치해 지속적으로 관찰해오다 일부 지진계가 고장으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철거됐습니다. 포항시는 다음 달 재설치를 앞두고 오늘 흥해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오는 이십 일에는 장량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주민 설명회를 엽니다.
오늘도 나가실 때는 작은 우산을 챙겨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늦은 오후부터 대구와 그 밖의 경북에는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까지 경북 중북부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대구와 경북 남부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대구와 경북 내륙은 내일 오전에는 비가 대부분 그치겠고요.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동산지는 내일 밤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어있는 곳이 있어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수요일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오 도, 안동은 십사 도, 포항은 십팔 도로 어제보다 다소 낮게 출발합니다. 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최고 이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 안팎 예상되고요. 이번 주 계속해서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다만 점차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강해져 건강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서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되고요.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오 도, 김천은 십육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대구와 김천 모두 이십삼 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현재 기온은 십사 도, 문경은 오늘 십오 도로 출발해서요. 낮에는 안동 이십삼 도, 문경은 이십이 도 전망됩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오늘 십팔 도로 시작해 낮에는 이십삼 도에 그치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또 한 차례 가을비가 예상되고요. 비가 그치고 일요일부터는 아침 기온이 급격히 낮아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